이십삼 일 수요일 우리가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반석교회 성도님 여러분, 주중에 올라가고 있는 이 새벽 묵상 여러분 잘 따라오고 계십니까? 제가 어, 마치 아침에는 식사를 좀 가볍게 하죠. 무겁고 거창한 식사를 안 하고 간단하게 식사를 하는 것처럼 새벽 묵상은 제가 많은 것들을 깊이 이야기하기보다는 좀 간단하게 오늘 하루를 붙잡고 살아갈 만한 은혜 한두 가지 위주로 제가 여러분과 좀 나누고 있습니다. 그만큼 여러분 부담 없이, 그러나 오늘 하루를 꼭 말씀으로 예배로 시작한다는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새벽 묵상을 잘 따라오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본문을 깊게 해석한다거나 많은 것들을 나누지 않고요. 어, 반 이상 참 많은 것들을 제가 정리하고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 꼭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십삼 장 말씀은 예수님께서 빌라도 법정에서 빌라도에게 신문받는 장면, 그리고 헤롯에게 신문받는 장면, 두 장면이 연이어서 나옵니다. 일 절에 보니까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앞에서 유대인들이 예수를 고발하죠. 이 사람이 백성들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라. 이렇게 세 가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빌라도 입장에서 봤을 때는 예수님의 백성을 그렇게 선동하거나 미혹한 것 같지 않았었거든요. 그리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문제에 대해서도 예수님이 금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예수에게 죄가 없다라는 것을 알았죠. 그래서 마지막 질문을 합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이 네 말이 옳도다라는 이 말은 사실은 헬라어 원어로 따지면 내가 말하였도다, 네가 그렇게 말했다라는 뜻입니다. 그것은 내가 말한 것이 아니라 그건 네 생각이고 네가 말한 거다라는 예수님의 대답이신 거예요. 생각해보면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이 아닙니다. 온 인류를 구하기 위해서 피 흘려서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가셔서 온 세상을 구원하실 그리스도이시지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것은 아니라는 거죠. 아마 그런 뉘앙스를 담아서 유대인의 왕이라고 한 것은 네가 한 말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반문하시는 뉘앙스로 대답을 하셨습니다. 대답을 듣고 나니까 빌라도가 봤을 때는 예수님에게 죄가 없거든요. 그래서 사 절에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 죄가 없도다 하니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런데 무리는 더 강하게 폭동이 일어날 것처럼 고발을 하죠. 그런데 고발하는 중에 그가 온 유대에서 가르치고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하여 여기까지 와서 백성을 소동하게 하나이다. 즉 갈릴리에서부터 왔다는 이야기를 듣고 빌라도가 귀가 번쩍 뜨여요. 왜냐하면 갈릴리 지역은 이 분봉왕인 헤롯이 관할하는 지역이었기 때문에 아하, 갈릴리에서 왔다면 이 책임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헤롯이 책임지게 해야 되겠다. 그래서 헤롯에게 떠밀어버립니다. 그래서 헤롯에게 예수님을 보내죠. 그 헤롯도 예수님에게 신문을 하는데 예수님이 대답을 안 합니다. 그러니 대답을 제대로 하지 않으니 어, 죄가 있는지 없는지를 헤롯이 제대로 판가름 내릴 수는 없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다만 예수를 조롱하는 차원에서 빛난 옷을 입혀서 다시 빌라도에게 돌려보냅니다. 그래서 십이 절 마지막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니라. 헤롯과 빌라도는 다스리고 있는 영토가 다르기 때문에 그 영토 안에 자기 영토 또 자기 백성의 문제와 관련해서는 이 빌라도와 헤롯이 다툴 수밖에 없고 서로 척을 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었다는 것은 헤롯도 그렇고 빌라도도 그렇고 동일하게 같은 생각을 품고 있었는데 그것이 무엇냐면 예수에게는 죄가 없다. 그런데 문제는 저 유대인들이 폭동날 게 두려우니까 저 서로 등 떠밀어야 되겠다. 요 생각이 두 사람이 다 동일했다라는 겁니다. 오늘 은혜를 나누고 싶은 것은 이렇게 헤롯도 그렇고 빌라도도 그렇고 예수에게 죄가 없다라는 것을 알았지만 폭동이 두렵고 자기가 자기의 자리가 흔들릴 것이 두려워서 죄가 없다라는 판결을 내리지 못하고 서로 밀어버리는 책임을 회피하는 이 두 사람의 자세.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일 절에 보니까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라고 되어 있는데 정말 무리가 다 일어났을까요? 그 무리 속에는 예수에게 죄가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을 겁니다. 예컨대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랬겠죠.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지금 침묵하고 있고 목소리 큰 사람들, 힘 있는 사람들, 성난 군중들의 그 파도에 휩쓸려서 아무 소리 하지 못하고 그냥 휩쓸려가는 사람들만 있는 거예요. 이것을 놓고 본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분명히 옳은 것이 있고 옳지 않은 것이 있는데 신앙의 양심으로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세상 사람들의 말이 두려워서, 세상 사람들의 시선이 두려워서, 아니면 이 시대의 흐름이 두려워서 말하지 못하고 시대의, 휘, 시대의 흐름에 휩쓸려 가는 듯한 그런 삶을 우리가 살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물론 모든 삶이 그렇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내 삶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마음속 깊은 곳에 아니면 크고 작은 행동 속에서 내 신앙의 양심을 거스르는 것, 이것은 아닌데라고 함에도 불구하고 세상 사람들의 시선이 두려워서, 세상 사람들의 목소리가 두려워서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들과 같이 걸어가고 있는 것은 혹시 우리 가운데 없는지. 그러면서 하나님께 기도할 것은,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고 담대함을 주셔서 그리스도인의 양심을 가지고 또 성령께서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셔서 아닌 것을 아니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용기, 옳은 것을 옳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용기, 그런 용기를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옵소서. 오늘 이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